지난주에서 이제 잠언 3장의 이제 두 번째 시간입니다. 이 잠언 3장에서는 특별히 아버지가 아들에게 주는 교훈의 형식으로 지금 여호와를 경외하라라고, 그 잠언 2장은 성도의 길과 악한 자의 길 두 가지의 길을 통하여서 너희가 어떤 길을 걸을지 선택하라. 이 3장은 이 아버지의 사랑으로 아들에 대한 이제 교훈의 방식으로 이것을 말하고 있지요. <clears throat> 자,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 아버지가 아들에게 주는 그 교훈이 뭐였죠? 마음으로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라. 마음으로 지켜라. 이 복종과 순종을 넘어서서 이 충성처럼 마음의 중심으로 정성을 다하여 여호와를 경외하라. 이게 이제 첫 번째 교훈이었다면, 오늘 두 번째는 이 오늘 뭐 설교 제목에 나오지만 이 여호와의 징계에 대해서 이 아들에게 교훈을 줍니다. 오늘 이제 11절에 보면 내 아들아 여호와의 징계를 <clears throat> 경히 여기지 말라, 그 꾸지람을 싫어하지 말라 그랬어요. 여호와의 징계를 경이란 게 뭐예요? 가볍게 여기지 말라는 거죠. 근데 이 징계라는 말이 있어요. 이 징계가 뭐냐면 이 히브리어 말로는 무사르라는 말인데 조금 더 쉬운 방법은 이거예요. 책망이에요. 교훈, 또는 이 훈련, 그다음에 교정이라는 말을 가지고 있어요. 이 징계라는 말, 그러니까 벌을 주는 건데 그 안에 뭐가 있어요? 교정이 있고 훈련이 있고 지금 경고하고 있다는 거. 이거 이 어원, 이 무사르라는 말이 나온 진짜 어원은 이 야사르라는 말이 있는데, 우리가 아싸 야짜르 쿤 할 때 야짜르가 아니고 여기 야사르 <laughs> 좀 달라요. 근데 이게 이제 뭐냐면 훈련시키다는 말에서 나온 거예요. 징계가. 그리고 그 밑에 그 꾸지람을 싫어하지 말라 할 때 꾸지람은 이게 토케아라는 말이 있는데 이것도 똑같아요. 이것도 이제 책망, 그 특별히 어원이 야카흐라는 말인데 이건 뭐냐면 바로잡다, 확신시키다. 그러니까 여호와의 징계와 꾸지람이라는 이 단어 속에 들어있는 원래 의미가 뭐예요? 바로잡는 거예요. 훈련시키는 거예요. 교정하는 거예요. 바로 잡는 거, 교정하는 거예요. 이런 의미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여호와의 너를 책망하고 너에게 어떤 징계하면 우리가 뭔가 벌, 아픈 거, 고통스러운 거 이런 걸 생각하는데 그 원래 의미가 뭐예요? 훈련시키고 단련시키고 바로잡고 교정하다는 의미예요. 그래서 이 여호와의 징계는 뭐하고 좀 구분해야 하냐면 여호와의 심판, 이 심판이라는 셰페트라는 이 말, 미시파트라고 이제 명사고 셰페트가 이제 동사인데 이 심판하고 좀 달라요.
하나님의 심판, 여호와의 심판은 뭐죠? 심판이란 말 자체는 판결하다, 이제 선고하다. 이건 교정이 아니에요. 뭐 훈련하는 게 아니에요. 심판은 이제 딱 끝난 거예요. 선고한 거예요. 판결한 거예요. 이건 분명히 좀 달라요. 우리가 이제 잠언 19장 똑같은 잠언에서도 그래서 여호와의 심판에 대한 용어가 좀 다른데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잠언 19장 그 29절 말씀 다 같이 읽습니다. 심판은 거만한 자를 위하여 예비된 것이요 <clears throat> 채찍은 어리석은 자의 등을 위하여 예비된 것이니라. 할 때 여기서 심판, 징계와 심판은 달라요. 심판은 여기서 거만한 자를 교정하기 위하여서, 훈련하기 위하여서, 바로잡기 위하여서 아니요. 이미 이 거만하고 어리석은 자, 이때 내린 심판은 이제 판결이에요. 선고예요. 끝이에요. 그러나 적어도 징계는 뭐예요? 징계와 꾸지람은 기회를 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아버지가 아들한테 말한 거죠. 너는 여호와의 징계와 꾸지람을 가볍게 여기지 말고 그것을 싫어하지 말라. 그러면서 그 밑에 뭐라고 하죠? 12절에 보면 대저 여호와께서 그 사랑하신 자를 징계하기를 마치 아비가, 아버지가 그 기뻐하는 아들이에요. 기뻐하는 아들을 징계함 같이 하시느니라. 그러면서 오늘 이 잠언에는 여기까지만 나와 있는데 이 하나님의 징계를 아버지의 징계로 해석한 더 우리에게 익숙한 본문이 있어요. 그게 이제 히브리서 <clears throat> 말씀인데 히브리서 12장 5절에서 8절 말씀 이거 한번 교독해 볼까요? 이 아버지의 징계를 조금 더 잠언에서 더 구체적으로 표현하고 있어요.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또 아들들에게 권하는 것 같이 너희에게 권면하신 말씀도 잊었도다. 일러스되, 자, 내 아들아, 주의 징계하심을 경히 여기지 말며 그에게 꾸지람을 받을 때 낙심하지 말라. <clears throat> 너희가 참음은 징계를 받기 위함이라. 하나님이 아들과 같이 너희를 대우하시나니 어찌 아버지가 징계하지 않는 아들이 있으리요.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clears throat> 너희에게 없으면 사생자요 친아들이 아니니라. 아멘. 앞에 그 5절하고 6절이 바로 잠언의 말씀을 인용한 거예요. 자, 이렇게 하셨으니 하셨으니 하고, 근데 뒤에 <clears throat> 7절하고 8절은 뭐죠? 거기에 대해서 더 부가 설명을 하는 거죠. 그러면서 징계는 이 아들마다 다 받는 거예요. 그리고 오히려 그 징계가 없으면 아들이 아니요 사생자라. 그 말은 뭐예요? 아버지의 징계는 반드시 있는 거예요. 사실 우리가 이 구절을 너무 잘 알고 있는데 뭐 이거 조금 다른 이야기일 수도 있어요. <clears throat> 오늘날 현대 교회에서 사실 교회가 교회가 되는 그 교회가 교회가 되는 이유들, 이런 것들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성도들에 대한 갑자기 그 단어가 <laughs> 그러니까 훈계, 이 징계가 현대 치리란 단어 갑자기 생각이 안 났어요. <laughs> 죄송해요. 치리도 교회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요소예요. 근데 오늘날 현대교회 치리라는 단어가 점차 많이 사라졌어요. 치리하기가 어려워요. 왜냐하면 치리하면 그냥 떠나버려요. 치리를 받는 게 아니고 그냥 떠나버려요. 그리고 또 다른 교회 다녀요. 이 치리라는 개념이 현대는 너무 많이 약해졌어요. 만약 이 잠언과 히브리서에 말씀한다면 여호와의 징계가 이 훈계와 꾸지람이 교회 안에서 많이 사라졌어요. 근데 지금 이 잠언에서 이 아버지는 아들한테 그렇죠. 그 여호와의 징계와 꾸지람을 가볍게 여기지 말아라. 그것을 싫어하지 말아라. 히브리서 기자는 거기 덧붙여서 그게 없으면 오히려 너는 아들이 아니고 오히려 사생자라. 그러니까 더 쉽게 말하면 그죠. 교회 안에 치리는 약해졌는데 하나님의 치리하심이, 하나님의 징계가 없다면, 그러니까 내가 잘못하고 있는데도 하나님이 나를 징계하지 않는다면 오히려 그것이 더 문제예요. 오히려 징계를 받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그 기뻐하시는 아들로 대하신다라는 증거가 된다는 거죠. 우리가 이제 여호와의 징계라는 그 표현을 이 잠언은 뭐냐면 아버지의 징계처럼 여겨라, 바꿨어요. 근데 이 아버지의 징계라는 것이 훨씬 더 이해가 쉬울 거예요. 우리가 여호와의 징계하면 좀 무서울 수가 있어요. 하나님의 아까 심판하고 좀 이게 연관이 되니까. 근데 아버지라고 바꾸면 그렇죠. 이거 참 이거 잘못하면 이거 법적으로 제가 걸릴지 모르겠는데 <clears throat> 저는 우리 아이들 훈육을 좀 합니다. <clears throat> 뭐 미국에서는 아이들 매를 때리면 큰일 나잖아요. 아동 학대. 근데 이제 저는 제 범위 안에서 이제 손바닥을 이제 생각하는 자리 주로 세우지만 손바닥 가끔 때릴 때가 있습니다. 근데 이유가 분명해요. 왜냐하면 이 손이 잘못하면 저희 집에서 통용하는 매 맞는 경우는 때리는 손, 때리는 손은 맞아야 돼요. 남을 미는 손 맞아야 돼요. 그리고 던지는 손, 물건을 던지는 건 혼납니다. 그래서 늘 그래요. 손이 칭찬하는 손, 하이파이브하는 손, 격려하는 손, 도와주는 손이 돼야지 때리고 밀고 던지는 손은 <laughs> 맞는 손이에요. 근데 보세요. 제가 제 아이를 그렇게 매를 댄다 할 때도 제 마음은 뭘까요? 이 아이에 대한 심판일까요?
아니요, 고치기를 바라는 거죠. 때리고 밀고 던지는 손이 아니라 도와주고 하이파이브 해주고 격려해주는 손이 되기를, 그 손이 되기를, 제가 그렇게 교정되기를, 그렇게 훈련되기를, 그렇게 바로 잡기를 바래서 꾸짖고 징계하는 것이죠. 요즘 저희 이제 특별히 큰애하고 요즘 주로 많이 제가 다투는 것 중에 하나는 시간 관리. 이 시간 관리에 대해서 요즘 제가 많이 꾸질러요. 그렇다고 뭐 매는 되지 않아요. 그건 다른 문제예요. 잘못한 건 아니니까 <laughs> 매는 아니고, 그건 제가 이제 꾸지람을 하는 거죠. 이렇게 시간 관리를 못해서 학교 가는 시간, 공부하는 시간, 잠자는 시간, 자신을 관리하는 법을 이 manage를 못하면 어떡하냐고. <laughs> 그건 이제 요즘 꾸지람을 하고 있는데, 그 목적이 뭐예요? 듣기 싫은 소리예요. 제가 뭐 하면 아 이제 좀 컸다고 이 딴청 부리는 거 있죠. 다 듣고 있는데 안 들리죠. <laughs> 아, 어쩔 수 없어요. 그래도 끊임없이 해요. <laughs> 우리 아내는 늘 그러죠. 그러면 이제 꾸지람이 아니라 잔소리가 된다고. 이제 적당히 하라고. 근데 그 적당히 하는 거 우리 아내가 다 브레이크 거니까 난 계속 할 거예요. 근데 어쨌든 중요한 거 마음은 뭐예요? 제가 매를 대든지 아니면 꾸지람을 하든지, 아까 중요한 건 교정하고 훈련하고 단련시키고 바로 잡기 위한 거예요. 그게 아버지죠. 내 자녀를 어떻게 하니까? 사랑하니까. 제가 남의 자녀한테 그렇게 할 수 있을까요? 남의 자녀가 던지는데 제가 잡아서 손 때려봐요. 그러면 진짜 이 제일에 갈 거예요. 안 그래요? 그 부모 가만히 있겠어요? 소송하겠지? 그러니까 저도 안 해요. 절대 남의 자식은 조용히 말하죠. 저렇게 하면 안 돼. 우리 애한테. 그 아이한테는 내가 할 수가 없어요. 말 그대로 남의 자식이니까. 꾸지람도 그래요. 남의 자식 시간 관리 못한다고 내가 흥분할 필요가 없어요. 그건 자기 인생인데. 근데 내 자녀는요, 사랑하기 때문에 가만둘 수가 없는 거죠. 바로 하나님이 그렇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진짜 사랑하는 자녀들에게는 하나님이 이와 같이 징계와 꾸지람을 너에게 할 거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하실까? 아까 저는 던지는 손은 아니야, 주는 손, 하이파이브하고 격려하고 도와주는 손, 그 목적이 있듯이, 그럼 하나님은 어떤 목적으로 우리에게 징계와 꾸지람을 하실까? 그게 이제 오늘 이제 13절에서 18절까지 나오는 건데요. 13절과 18절이 뭐냐면 생명과 복을 주는 지혜를 얻도록. 그러니까 지혜를 너가 얻어야 되니까 지혜를 얻어야 돼. 근데 그 지혜가 어떤 지혜예요? 이미 1장에서 했지만 생명을 주는 지혜가 진짜 지혜예요. 우리에게 구원을 주는 지혜가 진짜 지혜예요. 그런데 그 구원, 그리고 너가 이 세상을 살 때 어떻게 해요? 복을 받고 살게 하기 위해서. 말 그대로 정말 이 세상에서 잘 살기 위해서 생명의 구원을 얻을 뿐만 아니라 이 세상에서도 복을 받고 잘 살도록 그와 같은 지혜를 얻도록. 그리고 그 지혜는 결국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고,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이 징계와 꾸지람을 하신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해요? 지혜를 얻는 것이 은과 금을 얻는 것보다 더 낫고 진주보다도 더 낫다. 이 세상의 어떤 물질보다도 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혜를 얻는 것, 이것이 가장 귀하니까 아버지가 그걸 아니까 징계와 꾸지람을 통해서 그것을 구하도록. 그게 목적이죠. 자, 그리고 또 좀 더 정확한 표현은 21절에 보면은 내 아들아 완전한 지혜와 근신을 지키고, 완전한 지혜와 근신한 단어가 있어요. 사실 21절 이 말씀이 더 중요해요. 앞에 보다 이게 요약이에요. 더 중요한 게 아니라 요약한 거예요. 완전한 지혜가 뭐예요? 완전한 지혜. 그게 이미 앞에서 제가 지난 잠언 2장에서 2장 그 설교했을 때 말씀드렸어요. 완전한 지혜란 게 곧 우리 생명을 구원하는 지혜예요. 그게 참 지혜이면서 완전한 지혜예요. 우리가 생각할 때 이 세상의 물질과 이 세상에서 좀 더 편하게 살 수 있는 그런 지혜, 지식이 아니고 내 생명을 구원할 수 있는 것이 완전한 지혜. 그 지혜를 얻어야 돼요. 그리고 그 완전한 지혜 속에 뭐가 들어있어요? 19절과 20절에 이제 앞에서 나오면 이 19절이 여호와께서는 지혜로 땅에 터를 놓았고 명철로 하늘을 견고히 세웠고 지식으로 깊은 바다를 갈라지게 하셨으며 공중에 이슬 내리게 하셨다. 이 19절 20절에 말하는 게 뭐냐면 창조주 하나님을 아는 거예요. 그 완전한 지혜가 창조주 하나님을 알고 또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피조물이고 그렇기 때문에 그 창조주 하나님이 결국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고 우리의 생명을 구원하시는 거라는 거, 이것을 아는 거죠. 이게 완전한 지혜. 자, 그러면서 또 하나가 있죠. 그 완전한 지혜 이제 구원과 있고 22절에서 그 밑에 26절까지 내용을 보면은 내가 내 길을 평안히 해가겠고 또 내가 누울 때 두려워하지 않겠고 또 갑작스러운 두려움도 멸망도 두려워하지 아니할 거다. 자, 이 모든 말을 요약하면 이거예요. 저번에 잠언 2장에 했죠. 완전한 지혜는 우리의 생명을 구원하는 지혜, 동시에 죄의 결과물로부터도 우리를 보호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게 지혜예요. 그러니까 완전한 지혜 속에는 이 땅에서의 삶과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삶 모두를 지금 포함한 게 완전한 지혜예요.
여호와를 경외해서 천국에만 간다, 영원한 그 하나님 나라만 안다, 그것 완전한 지혜예요, 아니에요? 이건 아직 완전한 게 아니에요. 완전한 지혜는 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하나님 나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 창조주 하나님, 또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 이 모든 것을 다 아는 지혜. 이게 완전한 지혜. 자, 그 다음에 중요한 단어가 이제 근신이에요. 이 매지마라는 말인데, 이 근신이란 말은 우리가 이제 삼가한다 이제 그런 의미로 이제 번역이 됐어요. 근데 원래 매지마 뜻은 뭐냐면은 <clears throat> 분별력이라는 뜻이에요. 분별. 이 우리가 뭔가 삼가하고 뭔가 이게 주춤거리고 이렇게 딱 이런 근신은 이게 나자르, 여기서 이 나실인이라는 말이 여기서 나오는데 나자르라는 말이고, 여기 매지마는 분별하다는 거예요. 완전한 지혜를 가지고 분별, 구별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이런 거죠. 우리가 잠언 2장에서 봤듯이 성도의 길과 악한 자의 길을 분별하는 거예요. 근신에서 가만히 조심스럽게 이 근신이 아니고 완전한 지혜를 가지고 내가 어떤 길을 걸어가야 될지 분별하도록 하는 거, 이게 지금 근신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와 같은 것을 위해서 우리에게 정말 이 땅에서의 복과 이 우리의 영생과 구원과 생명을 위하여서 그 완전한 지혜와 그것을 분별할 수 있도록, 분별, 그렇죠. 분별을 위해서 징계와 꾸지람을 하는 거예요. 징계와 꾸지람이 없으면 분별을 못 하는 거예요. 왜? 이 길을 걸어가도 괜찮은 거니까. 아까 했죠. 물건을 던지는 애한테 제가 가만히 있어요. 징계를 안 해요. 그러면 이 아이가 분별하겠어요? 던지는 것이 좋은지 나쁜지를 분별하겠냐고. 제가 징계를 하니까, 아, 던지는 손은 나쁜 손, 때리는 손은 나쁜 손, 미는 손은 나쁜 손, 하이파이브는 좋은 손, 주는 손, 도와주는 손은 좋은 손. 이걸 분별하는 거죠. 그 분별을 위해서 징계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참 생명과 참 구원과 이 땅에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 위하여서 이와 같이 아버지의 마음으로 우리를 징계하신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제 이거 하나만 더 말하고 이제 말씀을 맺습니다. 그럼 하나님은 어떻게 우리를 징계하실까요? 이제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징계하신다고 하셨어요. 그 징계하는 목적도 알았어요. 근데 징계는 어떻게 하실까요? 어떤 방식으로, 어떤 방법으로? 우리가 여호와 징계와 꾸지람을 가볍게 여기지 말라, 싫어하지 말라 했는데 어떤 방식으로 할까요? 하나님은. 자, 성경에 일단 이 성경에서는 크게 이제 두 가지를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어요. 첫 번째는 여전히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에요. 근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어떻게 말씀하실까요? 직접 우리 귀에 대고 종호야, 너 그렇게 하면 안 돼, 이렇게 해주시면 정말 저도 아니, 솔직한 마음은 좀 무서울 것 같아요. 내 귀에 그런 음성이 진짜 들리긴다면. 근데 저는 그런 직접적인 계시를 부인하진 않아요. 그러나 그것을 저는 공식적으로 가르치고 싶지 않아요. 여기서 말하는 말씀을 통한 여호와의 징계는 뭐냐면 기록된 말씀이에요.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또 설교를 들을 때, 우리가 말씀을 묵상할 때 어떨 때가 있죠? 자, 이 구절은 우리 한번 찾아보죠. 일단 디모데후서 3장 16절 17절 말씀, 히브리서 4장 12절 말씀인데 이거 그냥 다 같이 한꺼번에 같이 읽겠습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아멘. 이거 뭐예요? 여러분, 모든 하나님의 성경은요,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교훈도 하지만 바르게 하는 거예요. 책망하는 거예요. 아까 책망과 바르게 함이 뭐예요? 그게 여호와의 징계의 부분이에요. 교육과 교훈은 가르치는 것이고, 거기서 어긋났을 때 바로잡고 책망하는 거예요. 이게 여호와의 징계. 말씀을 통해서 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그 말씀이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말씀에 능력이 있어서 혼과 영과 골수와 관절을 쪼개는 힘이 있어요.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또는 설교를 들을 때 가슴에 찔릴 때가 있어요. 물론 그렇게 찔리면서 듣기 싫어 한 사람도 있어요. 아까 있죠. 요즘 제 수빈이가 제가 이렇게 막 시간 관리해서 얘기하면 딴 데 봐요. 딴 데 보고 가만히 밑에만 이렇게 나하고 눈을 안 마주. 그 듣기 싫다는 표현, 이 표현은 그냥 온몸으로 다 하잖아요. 우리도 그럴 때가 있죠. 말씀을 읽는데 내 마음이 편치 않아요. 불편해. 꼭 나 들으라는 소리 같아. 그러나 우리는 거기에 계속 이유를 대는 거죠. 요즘 이제 큰애가 이제 크니까 이유가 많아졌어요. 다 자기가 이렇게 시간 관리 못하고 이게 늦은 건 다 이유가 있어요. 아, 정말 이유 없는 무덤이 없다든지 항상 이유가 있어요. <laughs> 근데 저도 이제 좀 지나니까 내게 그런 핑계 대지 마. <laughs> 이거 그 가요 중에 이런 가사가 있어요.
지금 제가 말을 실수한 게 아니라 내게 그런 핑계 대지 마. 이거 랩 중에 있어요. <laughs> 옛날에 제가 이게 흉내 잘못했지만 그게 생각, 자꾸 핑계를 내고 막 이유가 항상 있어. 내가 이게 늦은 이유가 있고 막 항상 있는 거예요. 우리 똑같지 않아요? 말씀 읽을 때 마음에 걸리면 이거 다 이거 뭐 때문에 뭐 때문에 뭐 때문에 뭐 때문에 듣기 싫어요. 근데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마음에 찔림이 올 때가 있어요. 그걸 놓치지 말아야 돼요. 말씀이 읽을 때, 들을 때, 묵상할 때 오는 그 감동을 가볍게 여기지 말라는 거예요. 그것을 싫어하지 말라는, 그걸 가볍게 여기는 순간 이제 완전히 멀어지는 거예요. 두 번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를 징계하시고 꾸지람을 주세요. 말씀을 통해, 성경을 통하여서. 두 번째, 사무엘하 7장 14절에 보면 또 중요한, 아주 중요한 힌트가 있어요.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clears throat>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니 그가 만일 죄를 범하면 내가 사람의 매와 인생의 채찍으로 징계하려니와. 이 사무엘하 7장 14절이 그 유명한 다윗 언약의 한 부분이에요. 다윗에게 주신 언약 속에 뭐라 했어요? 내가 사람의 매와 인생의 채찍으로 징계하리라. 하나님이 여호와 징계를 어떻게 해요? 때로는 사람을 통해서, 사람의 말을 통하여서. 그다음 인생의 채찍은 뭘까요? 인생의 채찍은 여기에는 우리가 이 세상에 겪는 모든 어려움, 우리가 이제 제가 자주 쓰면 죄의 결과물들, 예를 들면 질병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병으로 우리를 치실 때가 있어요. 경제적인 어려움으로, 물질의 어려움으로 우리를 치실 때가 있어요. 아까 사람의 매는 이게 이제 관계에서 나온 것일 수도 있고 사람의 말일 수도 있고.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에서 겪는 괴로움과 고통 속에 이게 우리의 죄와 잘못으로 인한, 특별히 우리의 죄와 허물로 인한 것이라면 뭐죠? 그 속에 하나님의 꾸지람과 징계의 뜻이 담겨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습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지만 이런 코로나 바이러스 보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된다. 솔직히 저는 그렇게 느껴요. 근데 어떤 분들은 그렇게 해요. 너무 그걸 뭐 종교적으로 그렇지, 모든 것을 다 이게 산불이 나도 우리가 하나님의 징계고, 물론 그렇게 말하는 것도 좀 잘못됐다고 생각해요. 제가 아까 기도할 때 썼지만 루터가 했던 것처럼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고 여호와를 신뢰하라. 하나님을 신뢰하라. 시험과 신뢰라는 단어가 참 틀려요. 시험이라는 말은 뭐죠? 그죠? 이런 전염병 앞에서도 나는 믿음이 있으니까 절대로 병에 걸리지 않아. 하나님은 믿는 사람은 절대 병에 걸리지 않게. 이건 시험이에요.
근데 하나님은 나를 보호해 주실 걸 믿습니다. 신뢰예요. 조금 틀려요, 방식이. 그래서 지혜롭게 해야 돼요. 나는 뱀에 물려도 죽지 않습니다 하고 뱀한테 딱 손을 내미는 건 시험이에요. 왜? 그건 시험이에요. 나는 전염병 걸리지 않습니다 하고 기침하는 사람한테 가서 나는 당신을 사랑합니다 하고 포옹하는 거예요. 그런 건 시험이에요. 근데 신뢰하는 거예요. 내가 조심하지만 그래도 하나님은 나를 보호하신다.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이런 이 자연재해나 이런 거 앞에서, 근데 그 속에서 가볍게 여기지 말라 했잖아요. 하나님의 뜻을 묵상하는 건 우리에게 유익함이 있어요. 우리가 무엇을 잘못했는지. 또 꼭 이런 자연재해나 큰 국가적인 사건이 아니라 내 개인에게 어떤 질병이라든지 내 개인에게 어떤 어려움이 있을 때에 그것이 정말 그 우리 욥처럼 정말 이유를 생각할 수 없는 하나님의 주권 속에서 행해진 일, 그런 일일 수도 있어요. 그러나 제일 먼저 생각할 건 뭐죠? 혹시 나에게 무슨 허물이 있는지, 이게 하나님이 나에게 무엇을 바로잡기를 원하시는지, 징계와 꾸지람인지. 근데 전 진짜 아무것도 생각이 안 나요. 그럴 때는 뭐죠? 그냥 이것도 하나님 뜻이구나. 욥의 고난처럼 알 수 없는 그 고난 속에서 하나님은 하나님이시다 고백하는 이 이유는 있었죠. 하나님이 욥의 신앙을 말 그대로 더 순수하게 정금같이 만들기 위한 하나님의 목적이 있었지만 적어도 욥은 깨닫지 못했어요. 그 고난 속에. 그래도 몸부림치잖아요. 하나님 안에서 몸부림치잖아요. 우리도 마찬가지. 이 여호와의 징계, 이 사람의 매와 사람의 매와 인생 채찍, 예전에 그 구약 아니 개역한 그런 사람 막대기라고 했는데, 아무튼 이 사람의 매와 인생의 채찍으로 우리가 이 땅에서 어려움을 겪을 때 과연 이 속에 담겨 있는 하나님의 뜻은 무엇인가? 적어도 심판이 아닌 것에 감사해야 돼요. 심판은 딱 결정난 거예요. 더 이상 바뀌지 않아요. 번복되지 않아요. 징계는 우리가 교정하고 훈련되고 깨닫고 회개하면 오히려 그것은 어떻게 하죠? 더 큰 은혜와 복으로 우리에게 오는 거죠. 제가 아까 우리 수빈이한테 징계와 꾸지람 했을 때 이게 딴청하고 하면 어떡할까요? 자, 여러분 같으면 어떡하시겠어요? 모른 체하고 딴청하면 더 길어져요. 안 그러네요? 아, 딴청, 아, 쟤 듣기 싫어하는구나. 스탑 돼요? 아, 죄송해요. 저는 그런 인격이 안 돼요. 계속하게 돼요. 더 하게 돼요. 내가 자, 던지는 손 맴매 딱 했어요. 원래 한 대만 때리려고 했어요. 근데 계속 도망가는 거예요. 이 방에서 저 방, 침대에서 뛰어다니면서 안 맞겠다고 계속 손 뒤로 하고 도망가요. 그럼 어떡할 것 같아요, 제가?
아니, 아직 우리 집은 그런 일은 없지만 혹시 그런 일이 생기면 어떡할 거예요? 잡아놓고 억지로 핀 다음에 두 대 때릴 거예요. 원래는 한 대만 때릴 건데. 무슨 말인지 이해되세요? 내가 그 아버지의 뜻을 깨달으면. 자, 근데 반대로 내 잘못했어요. 던진 손 나쁜 손이야 하고 딱 손 내미는 거예요. 그냥 잘못을 인정하는 거예요. 또 꾸지람할 때, 아, 아빠 그러네. 내가 좀 더 다음에 시간 관리 잘 좀 아빠가 좀 도와줘. 아빠가 조금 더 알려줘. 만약 이렇게 나오면 어떡할까요? 제가 얼마나 이쁘겠어요. 물론 이런 일도 잘 없어요. <laughs> 도망다니는 일도 잘 없지만 <laughs> 이렇게 고분고분한 것도 별로 없어요. 근데 만약 그렇게 한다면 얼마나 이쁘겠어요. 매를 때려도 들어가는 힘이 빠질 거예요. 제가. <laughs> 꾸지람을 하는 것도 바뀔 거예요. 그리고 그러겠죠. 나중에 퇴근하고 갈 때 뭐 맛있는 거를 하나 더 사가지고 가지 않겠어요? 여러분, 똑같아요. 아버지의 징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마음에 찔리는 것에 그걸 가볍게 여기지 않고 또 그것을 싫어하지 않고 내가 그것을 묵상하고 그 가운데 깨달아 기도하고 겸손하게 또 근신하고 분별한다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분명히 약속하신 것 이상으로 우리를 복 주시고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설교 제목처럼 아버지의 징계라는 단어, 우리가 여호와를 경외할 때 이 징계가 없는 사람이 오히려 사생자예요. 그 사람이 이상한 거예요. 징계가 있을 때 오히려 하나님이 나를 더 사랑하시는구나, 아버지구나, 또 마음의 확신을 가지고 또 그 가운데 깨닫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또 그 깨달음을 통해서 완전한 지혜와 분별력을 또 갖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